애덕님 예전만 해도 언제나 항상 울리고 싶은 비적개 느낌이 강했던 분이었는데 이젠 아니라고요? 오늘 처음 오신 분이 어떻게 하시는 거죠? 제 과거 그대로 잊어주세요. 저는 애초에 비적개가 아니었어요. 저는 누구보다 보살핌 받고 싶은 듬직함, 멋있는 그런 느낌이 처음부터 강했는데 그 어거지로 그 이미지 가스라이팅 당해가지고 트수들이 힘을 모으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수 있을 거예요. 애덕님 우리 힘내봐요. 포기하지 말고. 제가 옛날 비적개가 되라고요? 제가 왜 제가 왜 비적개가 돼야 되죠? 그 본인의 희망사항 아니에요? 저 원치 않아요. 왜 옛날에 저로 돌리시려는 거예요? 너무 귀여웠기 때문이라고. 아 근데 저게 아니에요. 제가 볼 땐 님들이 저를 귀엽게 느낀 거는 괴롭히다 보니까 귀엽게 느껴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는 애초에 귀여웠던 게 아니라 님들이 저를 괴롭히다 보니까 <laughs> 아 참나, 제가 이런 걸로 인정하지 않아요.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. 내가 이걸 오천 원 때문에 인정을 했다 쳐. 그러면 이게 무슨 실효성이 있는데? 사실이 아닌데. 내가 이걸 만 원 때문에 인정했다고 쳐! 그러면 무슨 실효성이 있냐고요. 에? 애덕님은 귀여운 사람. 제가 저 미션이 만 오천 원으로 올라가서 제가 인정을 해봤자 뭐가 되냐고요. 돈에 비례해서 입꼬리가 올라간다고요? 제가 무슨 그런 속물인 줄 아십니까? 일단은 저는 처음부터 귀엽긴 했어요. 제가 그 애니덕후 때도 가끔 생방 스트리밍 유튜브로 키고 영상 가끔 올리면은 사람들이 아우 깜찍하다, 귀여우시네요 이런 거 가끔 듣긴 했어요. 그런 귀여움 저 있었, 있었던 것 같아요. 인정하겠습니다. 이 프로그램은 십오 세 미만의 청소년이 시청하기에 부적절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어 보호자의 시청지도가 필요합니다. 빠밤. 귀여움으로 돈을 벌 수 있다면 맞는 거죠. 아... 님들 저 귀여워서 돈 해주는 거였어요?
네.
아... 아 사람들이 이렇게 해주는데 그럼 내가 차라리 진짜 귀여운 척을 제대로 마음 다 잡고 귀여운 척하면서 방송을 해야 되는 게 아닐까? 아... 최대한 귀엽게 해볼게요. 자, 방송을 한번 예시.
한 이틀 가다가 방전될 거 같긴 하지만 응원은 해줄게요. 화이팅!
쌀키스님 후원 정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이런 느낌으로 하면 괜찮겠죠? 그쵸? 나쁘, 나쁘지 않죠? 나 너무 수치스러워. 나 어떡하지? 진짜 너무 수치스러워.
넘어가용.
아, 나 주식 나쁜 기, 기억이 있어.
주식 얘기 들으니 마음이 아프네요. 주제 돌려주세요.
주, 주식이요? 저도 주식 얘기하면은 마음 아픈 아픈 주린이랍니다. 예, 잊고 살아요 그냥. 저 그냥 없는 돈 하기로 했어요. 루나는 애덕이라고요? 저기요. 그건 거진 코인은 거진 사기잖아요. 아 갑자기 분위기 척 처지네. 아, 아, 나 나도 잊고 있던 내 주식이 생각났어. 아 이거 분위기 갑자기 척 처지네 이거.
주식 손실 볼 돈으로 애덕 후원했으면 애교도 시킬 수 있었는데.
<laughs> 아 도라인가봐. 그걸 그냥 갖고 있으라고. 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. 애덕님 먹여 살리려고 투자했다가 제가 죽었다고요? 아니 <laughs> 여러분들 그건 아니죠. 애덕코인. 어? 이거 한 한 달 냅둬볼까? 애덕코인은 왜 오르고 있는 거예요 대체 이거? <laughs> 어? 어, 왜 그러세요? 아 진짜 부담스럽게. 아니 뭐지? 어, 어 숨이 막힌다. 숨이 막힌다. 아 이거 그냥 그런 느낌으로 하죠. 막 다른 방송 보니까 막 이런 거 막 한 달 동안 막 냅두던데 그냥 막 진짜 원기옥처럼. 어 나도 그건나 해볼까 이거? 근데 사람들이 이거 여기다가 투자한다고 그 뒤로 아무도 나한테 그 티티에스 거, 그런 도네이션 천 원 안 쏴주면 어떡해요? <laughs> 사람들이 영차 영차 애덕코인 모으자 이 느낌으로 저기 그렇게 한 다음에 아무도 안 해주면은 오 손해인데 그러면? 근데 이거는 일단 처음 미션 거신 분이 계속 해줘야 되는 거라 그 이러다가 그냥 그분이 취소 누르면 저게 눈물 흘리는 거예요 그냥. 이러다가 갑자기 그분이 아 뭔가 꼴받네 미션 취소 <laughs> 누르면 저 끝나는 거거든요.
미션을 취소했습니다.
아찔하다. 오 나 진짜 무서웠어. 와 나 진짜 무서웠어. 달달달. 아 처음 건 사람이 실패 누르면 다 빠진다고. 호달달달달 호달달달달. 하지만 나 이 코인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보고 싶은 거야. 그냥 냅둬야겠다. 냅둔다. 어디까지 살아남는지 냅둬본다. 취소됐으면 좋겠다라고요? 어떻게 그럴래? 어, 내가 맨날 이거 확인하려고 이제 방송 키는 거 아니야? 방송 켜보고 애덕코인 살아있나? 코인 확인방 되겠는데 코인 확인방? 에? 뭐야? 저, 저 무슨 일 일어나고 있는 거지 이거? 어 잠시만 이러다가 루나 되는 거 아니야? 백만원 가나 백만원 가나 하다가 루나 되는 거 아니냐고 이거. 어 이거 무서워요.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하는 거예요? 어 이거 너무 무섭다. 진짜 무서운데? 전 사실 이 정도로 걸어준 거에 대한 마음, 마음이 고맙거든요 사실. 와 이건 또 뭐야? 유월이 아니라 지금 칠월인데요? <laughs> 지금, 지금 칠월인데?
뭐야?
미션 성공.
엥?
원래 유월 월급 칠월에 들어오더라.
<laughs> 아 뭐야? 아 뭐야, 나 못한 줄 알았는데 그런 거였어요? 아, <laughs> 아 뭐야? 아 월급 십만 원 사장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 고맙습니다. 오호호호. 아, 사장님, 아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나 이제 월급 받을 때마다 앙탈 불어드려야겠다. 아, <laughs> 아 유월 월급. 아 고맙습니다. <laughs> 아니야, 장난이에요. 오늘 그냥 기분 좋아서 어, 이, 이렇게까지 챙겨주시니까 그냥 기분 좋아서 한 거예요. 뭐야? 에? 아니 뭐야? 아, 왜 그러시는 거예요? 진짜 무섭게. 아 이거 왜? 아 이거 왜 이래요? 이거 잘못된 거 아니에요 이거?
백일십사만 원 받을 때 앙탈은 대체 어떨까?
아, 리액션이 아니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아, 여러분들 리액션이 궁금하다 이런 말 하지 말아주세요. 제가 리액션 리, <laughs> 저 리액션 아무것도 없는데. 아 차라리 그러면 저거 오늘까지 말고 저 애덕코인 차라리 저거 시간 늘려주세요. 저거 받는 날에 차라리 술 캠방 같은 걸 할게요 차라리. 아 나 저거 맨정신에 못 받아. 아 나 맨정신에 못 받아 진짜로. 아 진짜 술 마시고 받지 차라리. 어, 어 조금이면 어떻게 그냥 받나. 칠월 이십일일 날 술 캠방을 해볼게요. 아 그냥 받긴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아 백이십만 원치 대체 왜 그러시는 거예요?
아, 연차 써야겠네.
아니 이거 왜 계속 추가되는 거야 애덕코인. 그래서 그 할 거야 스탑 할 거냐고요? 아, 아 모르겠어요. 괜, 괜히 go하면 더 주실 것 같아서 진짜로. 아 이 이상은 좀 그럴 것 같아서 저 진짜 스탑 할게요. 스탑. 이 정도로 됐잖아요. 술캠방까지 그거니까 된 거잖아요. 그쵸? 차라리 그 술, 술 먹방 할 때 말동무 돼주세요. 짤짤이로. 저렇게. 어, 어, 저 지금 받을 준비 안 됐어요. 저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.
미션 성공.
저 아직 마음의 준비 안 됐는데 저 지금 받아야 돼요. 아, 저 잠시만요. 저 마음의 준비 아직 안 됐는데요. 저 아직 마음의 준비 안 됐어요. 아이고 갑자기 이렇게. 아니 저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이렇게 이렇게 아, 아톡육님 육만 원.
미션 성공.
아 미션 애덕코인 걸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자론 고맙습니다. 아 이거 한 명 더 다, 다 앙탈이라도 해드릴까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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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무서워.
미션 성. 미션
앞에, 앞에 이 숫자밖에 안 돼? 그럼 한 사람이 진짜 다 그렇다는 거잖아.
미션 성공.
아니 사장님 왜 그러시는 거예요? 가끔 가다가 이렇게 급발진하시는 거예요. 아니 너무 감사하지만 아 이것 때문에 술캠방 해야 되잖아요. 아 물론 감사하지만 아니 사장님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. 아 저는 사장님처럼 이렇게 백만 원 통 크게 쏴본 적이 없는 없는 하남자예요. 저는 <laughs> 저는 저는 도네이션을 백만 원 한 번에 쏴본 적 없는 하남자여가지고 이 쌍남자의 마인드 이해를 이해를 잘 못해요. 무서워요. 그래서 아니 백만 원 너무 감사하지만 우리 쌍남자 사장님, 아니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 이십일 일날 술캠방 하겠습니다. 저 저 하남자에게.
메이드 기다릴게 키키키키키으.
아니, 그날 메이드를 한다고까진 안 했는데 어 어떡하지? 큰일 났다.
가디건 벗고 싶지 않아요.
벗어버려! 이거 벗어버려! 으.